쥐고기가 물긴 무네 아직도? 아까 막 너무 물더만은 이제 해가 지려고 하니까 약간 소강 상태네. 어?
물어요, 무는 거는.
어, 쥐고기 무네. 또 올라왔네. 어. 아씨, 훌치기로 낚아야 되는데 훌치기가 떨어져 버려가지고. 어? 이제 막 연짝 무네.
그러니까.
어. 그렇지. 근데 쥐고기가 바글바글 물긴 무는, 아까 처음보다는 좀 덜 무는 것 같다, 야. 아까는 막 넣으니까 막 물어버리더만은.
누나, 누나, 내년 나와.
어?
누나.
아니, 저 살림, 그 물카르다 넣어. 들고 있지 말고, 쥐고기. 아, 아, 그쪽에, 아, 그쪽에도 통이 있었구나. 어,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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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뜬 거요?
음.
불 드세요.
근데 이렇게 한쪽에 불을 피우니까 따뜻하니 좋네.
예.
이불을 안 써서 그렇지.
우리는 우리 불이 있으니까 그냥
아, 그리고 나는 형 귀찮게 안 하잖아.
뭘 귀찮아. 그냥. <laughs>
내가 조금 귀찮게 그러지.
응?
이, 이 새끼 어디 갔어?
손님은 왕이다 몰라?
아유, 형.
<laughs> 응?
딴 데 가면 내가, 내가 손님 그 대우를 받으려 했는데, 여기 오면 뭐 내가 손님이 아니면 그냥 형 집에 오는 거지.
그래.
응?
그 굴리고 익었구만. 이거는 빨리 먹지.
그 언니 거.
응. 자다가 오줌 싸. 그만 뒤집거려. 응?
싸도 지랄하지. 똥만 안 싸면 돼요. <laughs> 똥 싸면 골치 아파 이제.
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
중간에만 안 깨면 돼. 아, 오늘은 다 늦잠만 자고 나만 일찍 일어났네.
야, 처음 잤다. 그래도 많이 잔 것도 아니다. 어제 한 시 넘어 그거 자갖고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그래 일곱 시간 잔 거지. 내가 사일을, 사일을 잠을 못 잤는데.
원래 놀러 오면 잠 안 자는겨.
아니, 오기 전서부터.
응, 오기 전서부터.
그리고 오는 날은 또 한, 밤에 그러다 보니까 한잠도 안 자고 오거든, 출발할 때.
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소풍 가면 전날 잠 안 자잖아.
예.
그, 어?
<laughs>
기껏 해봐야 뭐, 그, 소, 어, 그, 기껏 해봐야 그 뭐 칠성사이다인가?
비 오면 안 돼. 비 올까봐 새벽에 나.
칠, 예.
어, 그거 한 병이면 뭐 완전히 끝났지.
칠성사이다, 예.
어, 소풍, 어,
아유, 칠성사이다.
어? 소풍 갈 때 사이다 한 병이면 끝났지. 그, 어, 그렇지.
그것도 그때나 먹지, 형.
그, 어, 그때나 그,
예. 딱 세 번 먹어요. 봄 소풍, 가을 소풍, 운동회.
어, 어, 그러니까.
딱 세 병 먹는 거야, 일 년에.
<laughs> 어, 지금 뭐 이렇게 캠프파이어에 뭐 굴 구워 먹고 고기 구워 먹고 참말로, 어?
미친, 미친 거지, 뭐.
어, 뭐 수용차 삐까번쩍하고 타고 다니지.
생각도 했겠어?
어, 뭐 좋은, 어, 좋은 세상이지 뭐.
생각이나 했겠어?
아유.
어, 잘 사네 못 사네 해도, 어?
아유, 근데 나, 저, 나,
어, 내중내 만에 해도 뭐 좋은 세상이야.
맞아요.
어, 이렇게 뭐, 어? 돼지고기 구워가면서 이렇게 희장, 희, 음악 들으면서 희낭낭 어찌하겠어.
아, 근데 다 좋은데, 아유, 나 요새 아직 추미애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.
너무 좋아.